오늘 날씨가 일기예보상 나쁘다고 얘기는 하긴 했는데, 특히 여기가 바로 옆에가 바다이기 때문에 이 바다를 끼고 있는 수로들이 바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겨울에도 꺾일 줄 모르는 군의 본능. 악천후는 어디까지나 핑계일 뿐. 박무석 프로의 배스 추적은 계속된다.
오케이, 오케이.
단 1%의 가능성을 쫓는 게임. 극과 극의 반전을 기대하라.
하류부터 쭉 치고 올라오는데 바로 발 앞에서 지금 물었습니다. 어우, 사이즈 이 정도 하면 괜찮죠. 자,
매서운 한파를 뚫고 기어이 배스를 찾아온 곳. 전남 무안의 유당수로입니다.
바람을 몰고 다니는구나. <laughs> 바람이 워낙 세게 부니까 캐스팅 했는데 한 10m는 오타 나네요. 우와, 첫 캐스팅에 바로 입질. <laughs> 야, 이런 바람에도 입질을 하네.
역시나 한겨울 베스트로 유명한 유당수로답군요.
배스가 아닌가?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니까 사용할 수 있는 루어가 역시 제한적이네요. 바람을 뚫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메탈 바이브가 그나마 바람을 뚫고 정확하게 캐스팅이 되네.
패턴을 찾기가 꽤 까다롭겠는데요.
이 앞쪽은 조금 얕고 저 건너편이 조금 더 깊네요.
체감 온도는 이미 영하권. 이럴 땐 수심이 조금이라도 깊은 포인트를 공략해야 승산이 있겠죠.
자, 여기도 수심이 그렇게 깊은 지역이 아니라 가지고 아마 schooling 돼 있는 지역들이 있을 것 같은데, 와, 간간히 지금 뭔가 툭툭 치는 느낌이 드는데, 자, 여러 가지로 한번 탐색을 해보죠. 뭔가에는 반응이 있을 겁니다.
정답을 찾기 위해서 시행착오는 필수. 바람 때문에 더 쉽지 않은 낚시입니다.
건너편이 앞쪽보다는 살짝 깊고 또 바닥이 hard bottom으로 되어 있습니다. 돌바닥으로. 한 1.5m 들어가는 jerkbait를 던져서 운용을 해보니까 앞쪽에서는 바닥에 닿이지가 않고, 그러면 한 1.5m 정도가 된다는 거겠죠. 한 중간 정도 오니까 바닥에 닿여버리네요. 그럼 저 건너편 수심이 더 깊다는 거죠.
수로의 특성상 전체적으로 물이 얕은 상황. 그나마 1.5m 이상 수심이 나오는 곳은 건너편 포인트 같습니다.
건너편으로 가야 입질이 있을 것 같아. 근데 맞바람이 보니까 낚시하기는 이쪽이 난데, 자, 여기까지만 해보고 건너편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아니다 싶은 것은 과감히 포기하고 바로 공략지를 옮기는 박무석 프로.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배스를 추적해가는데요. 바이브레이션에서 micro rubber jig까지 수시로 루어를 바꾸며 기회를 노려봅니다.
오케이. 왔다. 와, 첫 마리. <laughs> 살짝 폴 시키니까 툭 때렸는데, 오, 힘 많이 쓴다. 야, 이게 있을 것 같지 않는 포인트인데 그래도 입질을 하네요. 이 날씨에 사이즈가 좋아. 아, 오, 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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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다. 자, 야, 대단한 날씨에 <laughs> 대단한 배스입니다. <laughs> 자, 살짝 끌렸는데, 자, 여기는 유당수로입니다. 목포 쪽에 있는 유당수로인데, 날씨가 뭐 저번 촬영도 그렇고 지금 거의 오늘이 최강 한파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손이 얼얼한 정도로 지금 굉장히 매서운 추위인데, 바람이 굉장히 심해 가지고 다른 루어로 지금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일단 캐스팅 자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메탈 바이브로 lift and fall을 살짝씩 살짝씩 시키면서 했는데, 자, 어렵게 지금 한 30 조금 넘는 배스인데 그래도 힘 많이 씁니다. <laughs>
매서운 추위만큼 알싸한 손맛을 안겨준 배스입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움직이는 녀석이 있는 걸 보니 낚시의 재미도 두 배. 박프로는 계속해서 바이브레이션을 사용, 살짝씩 내렸다 들어올리는 액션을 반복하며 배스를 유혹해 나갑니다.
오케이. 오, 한번 패턴을 잡으니까 <laughs> 계속 나오는데요. Lift and fall이야. 오, 이거, 예. 얘들은 힘이 왜 이랬어? 오. 자, 금방 거보다는 사이즈가 훨씬 좋습니다. 와, 이 빵빵한가 봐. 오. 자, 입은 작은데 이 체형이 굉장히 빵빵하네요. 자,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이제 봄이 시작되는데, 사실은 오늘 낚시 생각을 jerkbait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제 이런, 아직까지는 사실은 겨울인데 2월인데 이제 봄으로 넘어가는 시점이 jerkbait가 효과적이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바람이 <laughs> 너무 많이 부니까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채비가 이거 메탈 바이브 밖에 없습니다. 자, 사이즈가 더 좋았는데 힘이, 그런데 수심이 얼마 안 되는데도 힘이 굉장히 많이 쓰네요. 자,
더 큰 배스를 낚고 싶지만 워낙 루어의 제한이 많은 낚시입니다.
바람이 조금만 덜 불면은 jerkbait 딱 하면은 딱 먹을 것 같은데, 날씨가 이렇게 추워도 배스가 나와주면은 추운 줄 모르고 낚시를 계속 하는데, 아, 날씨도 춥고 고기도 안 나오고 이러면은 굉장히 힘들죠. 오케이. 아, 맞았다. 워낙 수심이 얕으니까 순간적으로 탁 때리는데 정확하게 입에 안 들어가면은 바이트가 안 되네요.
바람아 멈추어다오. 야, 이 바이브레이션이 눈에 익었는 모양입니다. 루어를 자, 사용할 수 있는 채비가 정말 제한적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물속으로 들어가는 무게가 있는 바이브레이션이라든지 이제 그런 종류 아니면은 웜은 뭐 micro rubber jig나 그 지그 헤드 같은 경우에는 이 폴링 되는 순간에, 밑에서 폴링 되는 순간에 좀 가볍게 하니까 바람에 날려 가지고 그 위치를 자꾸 벗어나죠. 그래서 채비를 지금 드랍 샷으로 5g 정도 뽕돌에다가 드랍 샷으로 교체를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입질이 있을 만한 예상 지점에서 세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걸 노리고 드랍 샷을 하는데, 계속 메탈 바이브로 입질을 몇 번 받고 몇 마리를 낚았는데 더 이상 입질이 없어가지고 아마 눈에 익숙해졌지 싶네요. 그래서 채비를 한번 교환을 해보면은, 교체를 해보면은 입질이 다시 있을 것 같은데, 또 다행히 또 해가 또 살짝 뜨고 하니까
배스가 있을 만한 곳은 수심이 갑자기 깊어지는 둔턱 근처. 오래 머물게 해야 입질을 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드랍 샷으로 공략해봅니다.
왔어. 야, 무게감만 살짝 틀려지네요. 딱 예상하는 지점에서 입질이 딱 들었는데, 자, 바람이 이렇게 불고 날씨가 추워도 <laughs> 나올 놈은 나옵니다. 이야, 세 마리째가 가장 크네요. <laughs> 이야, 지금 이런 날은 사실 많이 움직인 것보다는 한 자리에서 있을 만한 포인트에서 그냥 쉽게 말하면 지지는 낚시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드랍 샷으로 스피닝 로드 정말 <laughs> 오래간만에 사용하는데 여름에 사용하고 처음인 것 같네요. 자, 라이트 때 스피닝 로드인데, 자, 드랍 샷. 오, 좋아.
피셔맨의 전략이 적중했군요. 전날 점점 더 거칠어지는 바람 때문에 일찌감치 낚시를 접었던 박프로. 못다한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다시 유당수로를 찾았는데요. 첫 루어로 바이브레이션을 선택. 다시 밑에서부터 샅샅이 훑기 시작합니다.
야, 앞에서 뭐가 툭 했는데.
물속에서 반짝거리는 바이브레이션에 조금씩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 녀석들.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역시 바로 묵은 날에는 바이브레이션인데, 야, 붕어 낚아보기 처음이네요. <laughs> 정확하게 입에 걸린 건 아닌데, 아, 루어 낚시 많이 하면서 붕어를, 이게 뭐 사실 홀치기 당했는데 붕어를 낚아보긴 처음입니다. <laughs>
뜻밖의 해프닝. 어여쁜 붕어 한 마리가 바이브레이션에 잘못 걸렸네요. 원래 유당수로는 한겨울 붕어터로도 유명하죠.
이게 겨울철에 낚시를 해보면은 이렇게 treble hook이 달려있는 루어에 가끔씩 교통사고가 나긴 하는데, 붕어가 교통사고 나는 거는 처음이네요. 보통 몸집이 큰 숭어나 잉어들이 잘 걸리는데, 아, 입질 같은 게 있었는데, 어우, 지금 입질을 받았는데 이 바이브레이션에는 지금 숏 바이트만 나고 micro rubber jig를 넣으면은 바로 물 것 같네요. 오케이. 아, 작다. <laughs> 자, 요 놈이 바이브레이션을 공격을 했는데 너무 작으니까 자, hard bait에는 지금 숏 바이트가 나고, 자, 예상대로 micro rubber jig를 넣으니까 바로 지금 입질을 했습니다. <laughs>
아무리 추운 날씨라도 씨알에 대한 욕심이 줄어들 리 없죠. 이번엔 다리 위쪽, 전날 낚시했던 곳의 맞은편 포인트를 공략해보기로 합니다.
한번 입질을 받고 빠졌는데 재차 물었습니다. 우차차차차차. 아이고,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해도 그래도 피네스하게 해가지고 스피닝 로드로 낚으니까 손맛은 좋습니다. 자, <laughs>
이번에도 씨알은 기대 이하. 군의 욕심이 너무 큰 걸까요?
멀리 안 있고 여기 한 7, 8m 앞쪽에 자, 경계면이 딱 되는 그 지점에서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딱 경계면이 느껴질 때 왔다 고 생각될 때 멈춰주니까 거기서 툭 하고 물고 들어갑니다. 이번에 확실하게 입질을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작은 씨알의 배스만 나오고 있는 상황. 하지만 물속 브레이크 라인이 생기는 지점 쪽에 채비를 던져두면 빅 배스들도 분명 반응을 보일 것 같은데요. 행여 예민한 배스들의 의심을 살까 액션은 최대한 느리고 조심스럽게 구사해봅니다.
오케이. 이야, 정말 움직임을 천천히 해야 되네. 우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거의 데드 워밍 액션이 없을 때 와서 툭 때리네요. 자, 오늘 스피닝으로 손맛은 징하게 봅니다. <laughs> 자, 드랍 샷.
이번에도 앙증맞은 사이즈. 아무래도 오늘은 마리수 조과에 만족해야 하는 걸까요?
다 먹었어.
하나, 녹록치 않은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를 모르는 박무석 프로. 다시 상류 쪽으로 포인트를 옮겨 탐색을 이어가는데요. 잠잠하던 바람이 다시 거칠어지기 시작한 탓일까요? 녀석들은 바이브레이션에도 좀처럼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물속 상황을 주시하며 계속 갈등 중인 피셔맨. 결국 채비를 바꿔서 진행해보기로 합니다.
jerkbait도 분명히 될 것 같은데
작고 날씬한 물고기를 본따서 만든 jerkbait로 다시 공략해보는 박무석 프로.
우측으로는 또 수심이 얕네요. 딱 거기 있을 수밖에 없는 포인트네.
100% 확신이 가는 포인트를 jerkbait로 공략하는 박 프로. 액션을 주다가 홀드시키면 그 자리에 머물면서 배스의 입질을 받아낼 거라 확신하는데요.
오케이. <laughs> 자, 분명히 될 것 같은데 하고 던졌는데 오기는 왔는데 사이즈가 작습니다. 자, jerkbait.
빅배스란 늘 이렇게 쉽게 찾아오는 법이 없지요.
자, 쭉 올라오면서 바이브레이션하고 지금 드랍 샷을 번갈아 사용하면서 쭉 올라오는데 요 부분만 지금 지형이 살짝 변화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도 뚝 떨어져 있고 또 수심도 조금 깊고 이런 데서 나올 만하죠.
한눈에 봐도 수심이 2m 이상. 중간에 움푹 팬 지형이라 배스의 schooling이 기대되는 포인트인데요.
이쪽 부분만 지형이 살짝 변화되어 있어요. 왔다. 어차차차차차, 역시 바로 오네요. <laughs> 살짝 바닥에 hard bottom, 딱딱한 바닥이 느껴지는 순간에 입질을 바랍니다. 자, 오후로 갈수록 지금 활성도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는 상승세. 빅배스만 낚으면 목표 달성인데요.
입질이 우측 쪽 이쪽으로 집중이 되네. 가운데서 물었어요, 이번에는. 오, 손맛 좋아. <laughs> 여기가 딱 다른 쪽보다는 수심이 조금 더 깊은데, 힘쓰는가 봐요.
우와, 드랙. <laughs> 오, 사이즈 크다. <laughs> 이야, 여기 <laughs> 이런 것도 있구나. <laughs> 야, 옷이 다 돼가는데요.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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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이틀에 걸친 고군분투 끝에 만난 녀석. 꾼이 원하던 바로 그 big one입니다.
<laughs> 이야, 계속 작은 사이즈 나오다가, 야, 이제 해가 다 빠져가고 집에 갈 시간 되니까 고생했는 거 딱 선물해 주는 것 같네요. <laughs> 우와, 50은 안 되겠는데 한 47, 8. 근데 빵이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 겨울의 끝자락인데 이제 봄이 오는 게 느껴지는 게 바람이 뭐 한 어제는 굉장히 찼다가 오늘은 또 다시 따뜻했다가 이제 그런 봄이 오는 걸 느끼겠습니다. 지금 고기도 배스도 이제 봄이 <laughs> 오는 걸 느끼는지, 자, 이 얕은 수심에서 수로에서, 자, 유당수로에서 한 이틀간 정말 재밌는 낚시였네요. 자, 오늘 날씨가 일기예보상 나쁘다고 얘기는 하긴 했는데 특히 여기가 바로 옆에가 바닥이기 때문에 이 바다를 끼고 있는 수로들이 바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거친 바람 속에서 이어진 1박 2일간의 유당수로 빅배스 탐사. 날씨는 그저 핑계일 뿐 빅배스는 어디에나 있다. Big one을 향한 극과 극의 도전은 계속된다.
자, 유당수로에서 이틀간 정말 재밌는 낚시였네요. 자,
Lately, I've been losing sleep, dreaming about the things that we could be. But baby, I've been praying hard. Said no more counting dollars, we'll be counting stars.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는데
Yeah, we'll be counting stars. I see this life like a swinging vine, swing my heart across the line.
더 물어, 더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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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옮겨, 옮겨, 옮겨.
In my face is flashing signs. Seek it out and ye shall find. Old, but I'm not that old. Young, but I'm not that bold. And I don't think the world is sold. I'm just doing what we're told. I feel something so right, but doing the wrong.